아, 국진 선배님은 폼이 앞에 찬이 형이랑은 아예 다릅니다.
찬이는 어디 가는 것 같지?
네, 그냥 저희 예전에 저희 어머님이 도시락 싸들고 막 <laughs> 학교 야 도시락 갖고 가 할 때 그거.
약속 장소에.
여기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대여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어, 어. 어, 어, 어.
네, 그러니까 이런 신발들을 대여하고 라커룸에 맡기고 팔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팔기도 하는 것 같은데?
판매도 합니다.
아, 너가 대해주는 거야?
예. 제가 대여는 하는데 결제만 선배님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아, 그래?
<laughs>
아, 대여 비용
<laughs>
아, 그럼요.
받는구나.
아, 그러자.
아.
그 신발을 좀 얘기를 해주면.
네. 자, 이게 쿠션화입니다. 좀 이제 입문자용 아니면 초보들도 많이 신을 수 있는 이제 쿠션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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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그리고 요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카보나입니다. 카보나.
아, 가보나.
전문가용.
그렇죠. 초보들은 신으면 저는 추천을 안 하는 게, 저도 뭐 러닝을 잘 모르지만 발목을 이게 못 잡아요.
응.
발목에 근육이 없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다쳐요. 굳이 이것까지 신을 필요가 없다.
응, 응.
가격도 좀 이제 고가입니다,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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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예, 요런 것 중에 제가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어, 그럼 추천해줘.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죠, 선배님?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응.
자, 자, 한번 볼까요?
걔가 요, 여기서 일하는 거야?
아니, 휴대폰 가게에 가면 폰 파는 사람처럼 보이고,
네.
어, 어.
네.
또 이제 신발 가게 있으니까 신발 파는, 뭐 장사 되게 잘할 것 같아.
아니요, 그건 아니고. 그리고 제가 정보가 혹시나 부족할 수 있으니까 여기 한번 쫙 읽어보세요.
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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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보는 걸 얘기해주는 사람이잖아요.
아, 그렇죠.
예.
자, 요겁니다.
어디다 맞추는 거예요, 지금?
천팔십 브이 십사 일상의 러닝을 위한 최고의 중립 cushioning 러닝화입니다.
예.
한번 신어보시겠습니까?
어이.
예, 예, 여기 신어보면 돼요?
신어보고,
선배님은 왼발, 오른발 사이즈 똑같으세요?
그럼,
어.
이게 은근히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양쪽을 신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저도 다르거든요. 제가 오른발이 이백칠십인데 왼발이 이백육십오예요.
네.
어, 이거 조, 좋은데?
어, 딱 괜찮으십니까?
어, 어, 딱 좋아.
어, 딱인데요?
어떠세요, 느낌이?
그때 그 젊었을 때 그 기억이 딱.
야, 좋다.
양쪽 안 신어봐도 되, 되겠습니까?
아니야. 뭐, 다른 것도 한번.
그러면 요거 한번 신어보시겠어요?
가보, 어, 어, 어.
카보나로 한번. 아니, 우리 형님들은 딱입니다, 이게 형님들.
<laughs> 그래, 그래.
예.
<laughs> 왜 이렇게 올리지?
그리고 형님들이 제가 봤을 때 오십오를 제가 오실 줄 알고 준비해놨습니다.
이 사이즈를 알아? 아, 그래. 같이 있었잖아. 응.
네, 맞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카보나입니다.
그치. 아, 이 친구 장사를 잘하네.
예.
와, 이건 더 가볍네.
잘할 것 같아요.
가볍습니다, 일단.
정말요? 겉으로 봤을 땐 딱딱해 보이는데?
아닙니다.
희한하네.
야,
최고 기록 달성을 위한 슈퍼 레이싱화입니다.
그게 아니라 이게 큰 거 같은데 이거 작은 거, 이거 오십오 맞아?
오, 야!
오십오는 맞는데 이 뉴발란스의 장점 하나가 똑같은 디자인인데도 볼 크기가 달라요.
어, 막,
그런 종류가
어,
아.
다양합니다.
이거 신어보면 돼?
네네네. 요건 이제
아, 이런 느낌이네.
캉캉이죠. 심하잖아요.
이거는 반발력이 있네.
아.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다칠 수가 있는 거예요, 초보자들은.
아, 그렇지. 잘못하다가, 잘못하다가 초보자란 얘기 그만 해주면 돼.
삐끗하면은.
저 얘기하는 겁니다, 저.
어, 어, 초보자.
저도 약간 초보자라.
아.
다른 디자인도 한번 맛을 한번 싹 보시겠습니까?
아, 이 친구. 권하는 건 아닌데,
네.
예.
느껴보라는 거잖아. 맛을 보라는 거는.
그렇죠, 그렇죠. All day 러닝합니다.
아. All day 언제나 하실 수 있다.
아, 요거.
네.
일상생활에서도.
야, 이거는.
하늘을 나는 기분이죠.
<laughs>
어, 선배님.
어, 근데, 아, 근데 확실히 뛰신 딱 그 폼이 나오세요.
어, 선배님.
어, 어, 이거 알지, 이거.
예, 장난친 게 아니라 이거는
이렇게 가벼워 보일 수가 있나요? 신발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걸로 할게.
이거요?
이거요.
어.
자,
<laughs>
어디다가 자야? 자, 자? 이거 신으면 돼?
네, 그거 괜찮죠, 선배님?
네, 양쪽 다 신으시죠, 선배님.
어.
저는 그냥 우리 코치님이 그냥 추천해 주시는 거 그냥 그냥 한 번에 신을게요, 그냥.
아.
야, 이거 나왔다.
이건 어떤 제품이죠?
요게 이제 cushioning화 중에 가장 뛰어난 쿠션을 갖고 있는 신발입니다.
<laughs> 네. 오.
네, 이거 신잖아요. 여기 종로 지금 다 뒤집어 엎습니다.
고맙습니다.
신어보시고 신을 왜 런닝화를 신는지가 이해가 딱 되실 거예요.
자, 한번 신어볼게요. 네, 신어볼게요.
야, 얘는 신발도 신는 것도 이상하긴 하다. 찬이는.
약간 모든 게 약간 약간 어설픔이 있어요.
아, 어설프네, 이 친구.
예.
와.
어때요? 아, 솔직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한번 살짝 떼어봐야 돼요. 아까 떼어봐야 느낌을 알아요.
어, 진짜.
넌?
아니, 근데 어, 좀 이상한데 느낌이?
어떤 느낌이 이상한 거죠?
<laughs>
<laughs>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신발이 크잖아요, 되게.
네.
이거 신고 뛸 수 있나, 내가? 가볍긴 한데 뛸 것 같은 느낌.
옛날에는 고무신도 신고 뛰었는데 지금 이 정도 최고급 런닝화인데 이게 요거 한번, 요거 한번 신어보세요. 요거.
어, 어.
어우, 또 까다로운 손님이 오셨네.
아니, 신중해야죠. 이, 어, 이거 좀 딱 적당한 것 같은데? 아, 이게 내 신발이에요.
요게 맞아요?
예, 이게 내 거네.
맞아?
예, 맞아요.
어.
아까는 아, 뭔가 조금 넓은 데 있는데도 답답한 느낌.
응, 응, 응.
예, 패딩 입고 막 운동해야 되는 그런 느낌.
아, 어, 그런
어,
예, 근데
느낌인데 이거는
어,
이거는 어, 딱 적당한.
이제 딱 준비가 돼 있고.
어, 어.
예, 이거예요, 이거예요.
어때? 결제하시겠습니까?
네, 이걸로 결제할게요, 저.
예, 제가 가서 그러면 해주시고.
네. <laughs> 가자 잘하네.
<laughs> 아,
저도 그럼 하나 또 같이 떼야 되니까.
<laughs> 예. 역시 카보나는 패스하고. 아니, 그 카보나가 그럼 없나요?
예, 저도 카보나.
하나도?
제가요?
예.
저는 카보나가 있긴 있죠.
음.
오.
저도 대회 나갈 때 이제 한 번씩 신습니다.
아, 대회 나갈 때요?
아, 대나갈 때는, 아.
예, 근데 그 전에는 꾸준히 이제 저도 몸에 근육을 좀 만들기 위해서
예. 예.
아.
이런 일반 cushioning화로 이제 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어.
아, 기가 막히구나. 끈을 너무 세게 또 묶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건가?
약간 여유 있게.
적당히 아, 여유 있게.
음.
이게 혈액이 통해야 되니까 피가.
그럼.
아.
어, 근데 속전속결이네.
그럼 뭐, 신발 고르는데 뭐.
저도 그런 스타일입니다.
아, 그렇지.
예, 마음을 정해놓고 갑니다, 저는.
아, 그거네. 내가 백화점 들어가면 오 분 안에 나오잖아. 어.
와, 이미 생각을 해놓고 왔기 때문에.
어, 다른 색깔 이거요. 저 이거요. 그래서 딱 가서 그것만 딱.
그렇죠.
내가 첫 번에 이, 이거라 그랬잖아. 그지?
예, 바로 딱 선배님은.
어.
아.
근데 몇 개를 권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직원의 마음을 한번 건네는 본 거죠.
근데, <laughs> 근데 느낌이 완전 달라. 어, 어.
완전 다르죠. 저도 사실 지금 끝났습니다. 아까 제가 딱 보는 순간 난 이거다 이랬습니다.
어.
딱,
야, 이 진짜 가볍다.
어, 되게 어울린다.
보니까 나, 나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역시 똑같습니다.
어, 같은 거네요.
아,
아, 이게 참
러닝 할 줄 아는 사람이, <laughs> 어, 느낌이, 음, 여기 무리하지 않고,
맞습니다, 선배님. 네.
네.
어, 이런 느낌으로 이제, 어, 됐지?
딱, 딱. 네. 어떻게 한쪽만 신고 뛰시는 거예요?
<laughs>
런닝하는 마음이 아예 없는.
아,
런닝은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속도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이렇게. 아.
안 다치고 건강하게 뛰는 게
그럼
페이스 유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운전도 있잖아.
네.
가장 잘하는 사람이, 잘 달리는 사람이 잘하는 게 아니야.
네.
가장 안전하게 운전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잘하는 사람이야. 어.
어떻게 바로 한번 그냥 다, 달려볼까요, 한번?
그러면, 그러면 신었는데.
근데 신었는데 바로 달리는 것보다 항상 운동은 선배님도 아시겠지만 준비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
예, 이거 에이 뭐 러닝 몇 킬로 뛴다고 얕잡아 보다가 이제 다치는 거죠.
음.
큰일 나지.
해야죠.
골프도 항상 운동을 몸을 풀고 가잖아요. 고관절을 좀 많이 풀어주면 좋습니다.
네.
어.
요런, 요렇게.
아, 이렇게?
예, 요렇게 고관절을 쓱
어.
슥,
풀어주시고.
이것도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쓱, 쓱,
그렇죠.
가볍게.
저희가 오늘 너무 길게 뛰진 않을 거라
쓱.
음.
네.
해주시고.
그런데 너 이거의 목표는 뭐야? 러닝의 목표가 있을 거 아니야.
저는 러닝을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살을 빼야겠다는 목표가 있었는데 지금은 목표라기보다 제 삶의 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러닝이.
어. 아, 아.
제가 멘탈로 약간 힘들 때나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졌을 때 러닝하면은
어.
응.
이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어.
리프레시 하는 거구나.
그렇죠.
아.
누워서 똑같은 고민을 하는 것보다 우리의 목표는 오늘 건강한 생각과 예.
아, 그래서 우리 목표가 뭐냐고. 응. 저기, 아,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가 뭐냐고.
우리의 목표가
우리, 우리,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오 킬로미터에 뭐 얼만큼 건강한 생각은 뭐 우리가 다 갖고 있고.
그렇죠. 뛰고 난 후에 아무도 다치지 않고 웃으면서 안녕하는 게 저는 정말 오늘 목표입니다.
어. <laughs> 야, 그러면 웃으면서 안녕하기 전에 목표를 얘기 안 하니까 안녕 못 할 것 같은데.
네, 네, 네네. 그러면 키로수로 좀 구체적으로
예.
아니야, 오늘 말고 오늘 한 번만 뛸 거야?
오늘 말고 네, 얘기하면서 몸을 계속 풀어주시고요. 네.
그래, 목표 얘기 안 해?
목표요?
어, 목표 우리가
자, 그래도 각자 생각한 목표가 있을 겁니다. 찬이 형 목표가 어떻게 되시죠?
아, 저는 오늘 목표가 어.
아니, 오늘 목표가 아니라요.
<laughs>
앞으로 런닝에 대한 목표가 뭐냐고요.
러닝.
앞으로의 목표는 제가 생각하는 시간에 꾸준히 하는 거, 그리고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고 뱃살을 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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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데.
야, 그게
네.
예, 아, 예.
이제 예를 들어서 막 뭐 두 달 뒤에 연습을 해가지고 우리가 진짜 러닝에 뭐 오 킬로미터에 얼마 만에 딱 들어오겠다.
아, 시간을.
어,
너는 몇, 얼만큼 들어온 거야? 오 킬로미터에.
제가 최고가 이제 오 킬로미터에 한 이십사 분 정도?
오 킬로미터에 이십사 분?
네, 최고 기록입니다. 개인 최고 기록.
그러면 안 멈추고 뛰어야 된다는 거 아닌가요?
최고 기록.
저는 안 멈추죠.
그러니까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걷다가 저는 그렇게 운동해요.
아, 아, 그래도 돼.
예, 예,
그래도 되죠. 아프죠.
그럼, 그럼 자기 몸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네.
자기 몸인데, 어.
예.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뛰되 최대한 장거리 연습을 좀 해보는 거죠.
그렇지.
아,
어.
네.
아.
오늘 난 절대 무리 안 할 거야.
네.
<laughs> 뛰는데 걷는 듯한 느낌 있지.
네. 무리 안 하는 거에 절대 동의합니다.
어, 어, 어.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자세가 그냥 잠깐 이게 푸셔도 팔이 움직이잖아요. 이 팔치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어, 그래?
예.
아니, 이렇게 뛰는 것보다는 이제.
야, 아, 예, 예.
네, 그 가끔 이렇게 뛰는 것도 맞습니다.
그렇지. 어. 그렇지.
예. 가보실까요, 그러면?
어, 오케이, 오케이.
예.
가지, 가지.
근데 누가 러닝은 그럼 제일 잘 뛰는 사람이 페이스 유지를 해줘야 되니까 선두에, 선두에 서는 거죠.
아, 여기가 페이스지, 우리. 어, 나는,
뒤에서 뛰는 겁니다.
어? 진짜요?
오히려, 오히려. 제가 만약에 저도 모르게 빠르게 가면 혹시나 지칠 수도 있으니까
아, 정말?
어.
제가 선배님과 형님 뒤에서 괜찮으세요?
그렇지.
뭐 이렇게.
어.
아,
예.
너가 어느 정도 뛰는지, 내가 어느 정도 뛰는지 모르니까
네.
그렇죠.
네.
처음에 무리하면 안 돼.
그렇죠.
네.
무리하면 계속 못 뛸 수가 있어.
예.
그래서 가볍게 몸 푼다는 느낌으로
아, 그렇죠, 그렇죠.
천천히.
딱 느낌 보면 알잖아.
아, 느낌 딱 보면 알죠?
그죠? 어.
그리고 러닝 에티켓, 우리 또 사람들이 많을 때는 한 줄로 뜁니다, 우리는.
그리고 우리 코치님이 음, 매너 있게,
아, 그렇지,
예.
예, 사고 안 나게.
그렇지.
예, 매너 중요합니다. 어떻게 파이팅 한번 하고 출발하실까요?
예.
그래, 그래, 그래.
네.
자, 뛰어보자.
네.
화이팅.
네.
뛰어보자.
화이팅!
화이팅!
달리기
달리기. 그리고 시작하시면요.
시작. 오케이.
이제부터 운동 기록이 저장됩니다.
네. 어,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찬이가 앞에 뛰고.
네.
제가 앞에요.
어, 어.
갑자기 제가 멈춰서 이탈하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아, 아, 그럼, 그럼, 그럼.
약간 몸풀기로 뭐 오백 미터 찍고 오백 미터 돌아오는 느낌으로 해서 일 킬로미터만 일단
그, 그, 아,
예.
맛을 한번 보시죠.
그럼, 그럼, 그럼.
네. 앞에 차 조심하시고요.
예.
희한하게 뛰네, 친구.
일렬로 뛰겠습니다.
네.
어, 근데 신발 진짜 가볍다.
아, 국진 선배님은 폼이 앞에 찬이 형이랑은 아예 다릅니다.
아, 그래?
네, 확실히 운동을 해보신 딱 티가 납니다, 지금.
어, 달리는 게 달라?
네, 가볍습니다, 그리고.
찬이는 어디 가는 것 같지?
네, 그냥 저희
약속 장소에.
저 근데 너무 빠르지 않나요?
어, 어,
안 빨라요?
예전에 저희 어머님이 도시락 싸들고 막 학교 야 도시락 갖고 가 할 때 그 찬이 형은 그 폼인데 자세가 지금. 지금 이 페이스가 느린 페이스는 아닙니다.
어, 날씨가 춥네.
지금 한 칠삼공, 칠 분 삼십 초 페이스를 뛰고 있어요.
와, 칠 분 삼십 초 페이스? 너무 빠른가?
조금 늦춰도 됩니다, 찬이 형.
아, 조금 늦출게요.
자, 뛰는 게 자세가 봐봐요. 딱 보면은 국진 선배님은 midfoot이라고 해서 가운데 바닥을 이렇게 딱 착지를 하는데 찬이 형은 뒤꿈치부터 뛰고 있어요. 저러면 이제 부상이 올 수가 있거든요.
아, 그래?
아우, 진짜. 벌써 지금 약간 좀 허벅지가 당기는 것 같기도 한데. 발바닥이, 발바닥 중앙이
자, 이 정도 속도는 괜찮, 괜찮습니까?
어, 그거보다 약간 더 빨라도 될 것
지면에 닿게.
네, 알겠습니다.
같은데.
딱 요 정도만. 런닝이 좋은 점이 이렇게 뛰면서 뭔가 주위를 감상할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이런 기회가 없잖아요, 사실.
아, 그럼.
네.
자동차 운전하고 그럴 때는 못 보니까 주변을.
그럼요.
아, 그럼.
에. 아, 코치님 정말 페이스 유지를 정말, 와, 뭐 로봇 같네, 로봇.
딱 괜찮으십니까?
아, 정확해요, 아주.
요게 지금 이제 한 딱 팔 분 정도의 페이스가 나옵니다.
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속도 유지가 이렇게 빨라지지도 않고 느려지지도 않고.
본능인 거죠, 감.
아, <laughs> 진짜 동물이다, 진짜 동물적이다.
<laughs>
진짜 잘 뛰시는 거예요.
와,
제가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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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 아니, 이게 뭐, 이게 고생할 게 없는데, 이게.
네? 고생했죠?
어.
저는 아까 뛰기 전에 선배님께서 뭐 삼십 대 때 막 캉캉 날아다녔다 했는데 전 뛰는 뒷모습을 보고 아, 거짓말이 아니었구나.
응. <laughs>
아,
아.
잠깐만.
정말로 저는 자세도 너무 좋으시고 전 선수인 줄 알았고 오히려 제가 배우고 갑니다 오늘.
아, 아, 어때, 어때, 이렇게 뛰. 아, 야.
<laughs> 아, 정말로.
나는 어땠어?
네?
나는 어땠어?
저희 어머님이랑 똑같아요. 뛰는 폼이. 뛰는 폼이 똑같아요 우리 엄마랑.
반, 반전이 없었네, 그러면.
야,
네.
네, 어깨에 힘이 또 들어갔어요 형은.
아,
힘을 선배님 빼고 이렇게 그냥 툭툭툭 뛰시는데 형은 계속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뛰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아, 네, 이렇게 움츠러들고 있구나.
음, 음, 네.
그 내 자세가 어떤 게 문제인지 좀 얘기 좀 한번 해줘.
제가 감히 평가할 수 없지만 제 눈에는 문제가 일도 보이지 않았어요. 정말로. 힘 빼고.
<laughs> 아니, 이름 보이지 않았을까? 일이라도?
어, 이 일은 너무 문제가 없다는 게 문제지 않나. 예.
<laughs> 야, 너 계속 찍어줘야 되겠다. 야, 야, 이것도 갖다가, 얘, 얘만 다 찍어줘, 지금.
아,
아, 지금,
아니,
예, 정말.
아.
근데 나는 이게 제 뛰는데요. 계속 휴대폰이 여기 걸리적거리는 거예요.
네? 네네.
아.
근데 러닝하는 사람도 휴대폰 어디다 놔요, 도대체?
보통, 어, 저도 하나 원래 혹시 몰라서 갖고 왔는데 이런 거를 그냥 하나씩 갖고 다니긴 해요.
아.
예.
아.
왜냐면 이게 다칠 수가 또 있고.
제가 그래서 못 뛰었네요.
휴대폰 때문에?
그런 이유가, 아,
<laughs> 이것만 있었어도 혼자만 좋은 거하고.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이거는 이제 분석 좀 해줘야지.
네.
네. 자, 운동 시간 지금, 아, 지금 거의 삼십 분 가까이 뛰었어요.
어.
네.
그리고 꽤, 꽤 길게 뛰었어요. 이 점 오 킬로미터를 뛰었어요.
네.
킬로.
평균 속도가 오 점 일.
막 박동수 이런 거 있잖아.
아, 심박수는 백육이 찍혀 있어요, 선배님.
백육이면
네.
응.
정말 안정, 그냥 걸으신 거예요.
어?
선배님은.
아, 그래?
예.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뛰는 거거든?
지금 마라톤계에서 지금 선배님을 주목하실 겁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laughs>
<laughs> 마라톤 예능에서 이제 선배님 섭외
아, 진짜로요.
아니, 아니야.
들어와.
아니, 진짜 하는 얘기 아니야. 네가 진짜 객관적으로 얘기해줘야 돼.
어, 저는 정말 아까 오면서 카메라 잠깐 꺼져 있을 때도 저는 계속 아니 어떻게 저렇게 자세가 좋으시지? 아니 왜 런닝을 안 하셨지? 아, 허풍이 아니셨구나.
아.
다 진짜다.
아.
에이아이가 뛰는 줄 알았어요, 심지어.
아, 아, 이렇게 뛰니까 기분이 좋네.
어. 상쾌해요, 상쾌해요, 되게.
너 뛰, 상쾌하다고 뛸 때 힘들어 했었는데.
예. <laughs> 끝나고 나니까 상쾌해요. <laughs> 예, 상쾌해요.
상쾌하지? 아, 이런 느낌이네.
맞습니다.
아,
선배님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거리를 더 늘리셔도 되고 속도를 좀 더 올리셔도 되고, 예, 저는 충분히 뭐 저 이상 그냥, 그냥 뛰실 것 같아서 제가
아. 어, 어.
어.
이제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죠, 사실 런닝은.
<laughs> 우리 카메라 앞에까지 뛰어가면서 마무리하는 건 어때?
예. 너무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그래, 그렇지.
예.
여기도 뛰자고. 갑시다. 하나, 하나, 하나.
저게 구독자 십만이 있나요?
국진이도 다 할 수 있어. 국진이도 스마트폰 쓸 수 있어. 국진이도 키오스크 할 수 있어. 국진이도 배달 어플 쓸 수 있어.